본체 하수 배관 완료 지었습니다. 이쪽이 양변기 배관이거든요. 여기 이렇게 쭉 타고 가서 저 벽을 뚫었어요. 그래서 하부를 아래쪽으로 해서 이쪽에 이렇게, 이쪽에는 세면대 자리거든요. 그런데 지금 35파이로 해야 되는데 50파이짜리만 있어서 50파이로 올려놓고 연결관을 이용해서 엘보해서 이쪽에는 젠다이 쌓아야 되니까요. 그때 하려고 이렇게 세워뒀고, 이쪽은 이렇게 양변기 배관을 완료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샤워하면은 물이 전체적으로 이쪽 가운데로 쏠릴 수 있게끔 이쪽에다가 그냥 짧게 빼려고 했는데 이쪽이 세면대 자리라서 발로 계속 밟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바깥쪽으로 좀 뺐어요. 그래서 좀 가운데 중심하고 이쪽이 600각이 들어가면 이쪽에도 한 300각 사이즈에 딱 물이 들어갈 수 있게끔 커팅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중간 한 900 정도 나올 거예요. 900에서 1000 정도? 그리고 이쪽이 이제 샤워, 이쪽이 세면대, 이쪽이 양변기. 그리고 이쪽 벽에는 이제 바닥을 미장을 한 다음에 이제 미장이 끝내놓고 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수도관은 다음에 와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다시 집으로 가야 돼서 그 시간까지 하게 되면 너무 늦어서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배관만 <clears throat> 완료 짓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이 영상 다 찍어서 보내주고 싶었는데 이게 혼자 하다 보니까 본드를 칠하면 금방 굳어버려요. 그래서 영상 찍고 있다가 실수가 나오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이쪽 이렇게 배관 연결하는 것은, 제가 작업하는 것은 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두 명이서 하면은 굉장히 간단한 일인데 혼자 하면서 실측하고 배관 이렇게 연결해서 밀어넣고 하는 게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계속 해봐야죠. 혼자 한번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이쪽은 이제 싱크대 자리예요. 그리고 이쪽은 싱크대는 사이즈가 넓이가 600이니까 300 사이즈로 해서 이쪽 30cm 띄어서 하수 배관 30cm 좀 더 띄었어요. 한 35 정도요. 그래서 여기는 싱크대 배관으로 해서 같이 연결해 가지고 쭉 나갈 수 있게끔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는 이렇게 혼자 작업하면서 그라인더로 커팅을 했는데, 그라인더로 커팅하다 보니까 이 면이 반듯하게 자를 수가 없어요. 다행히 이거 인테리어 하는 동생한테 얻은 건데, 이걸 이렇게 올려서 이 사인펜으로 이렇게 그은 다음에 최대한 반듯하게 해서 이 그라인더로 다 커팅을 했어요. 그리고 면은 다 쳐가지고 깔끔하게 해서 진행했고요. 그래도 이쪽에 이제 하수 배관이 다 연결되었으니까 다음 주에 와서 수도관만 다시 연결하면 작업이 쉽게 끝나질 않겠죠. 이쪽 바닥도 이렇게 흙을 팠는데 다 이렇게 젖어 있는 거 보면 이쪽이 아무튼 방수를 어떻게 좀 비닐을 깔던 비닐을 덮어서 다시 재미장해서 이렇게 습이 안 올라가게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가는 길에 우리 새 가버렸다. 있었는데 새끼가 부화되었을까요? 한번 봐볼까요? 아직 그대로죠? 6개. 그런데 진짜 새는 작은데 알을 이렇게 많이 알을 낳으면 알이 나온 다음에 커지나? 새는 정말 작거든요. 자기 몸집보다도 이 6개를 다 더하면 더 어떻게 나왔을까? 아무튼 다음 주에 오면 부화가 되어 있을 수도 있고요. 참 재밌는 일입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하수 배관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수도 배관 연결하고 미장하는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